안녕하세요. 공일돌의 임수빈입니다.
저는 새내기 리더를 맡게 된 공일 년생 김예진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새내기 리더를 맡은 공일돌의 강윤진입니다.
안녕하세요. 새내기 리더 맡게 된 구준입니다.
저는 그 공삼 새내기 분들의 가장 친한 언니나 누나라고 생각을 합니다.
이제 제일 가까운 동역자가 되고 싶습니다. <laughs>
무거운 느낌의 리더보다는 그냥 나이 차이도 많이 안 나고 그러니까 그냥 친한 친구처럼 이렇게 잘 이끌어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.
어, 저는 이제 새내기 리더를 맡았을 때도 이제 다른 새내기 리더 언니들도 그렇고 아니면 제가 새내기였을 때 이제 또 챙김, 챙김 받은 것들 생각하면 되게 따뜻하게 맞아주고 이야기 많이 들어주려 하고 또 교회 공동체 안에서 이렇게 접붙임 잘 되게 도와줬던 분들인 것 같아요.
어, 일상적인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그런 동네 언니 누나였으면 좋겠어요.
음, 청년부에 올라와서 되게 큰, 어떻게 보면 공동체 안에서 제일 가깝게 다, 가깝게 컨택할 수 있는 그런 존재라고 생각합니다.
저는 앞에서 말한 것처럼 그렇게 무거운 느낌의 리더보다는 그냥 친절하게 잘 다가갈 수 있고 말 그냥 얘기도 편하게 할 수 있고 그런 친구 같은 리더가 되고 싶습니다.
어, 저도 그렇게 좀, 어, 따뜻하게 맞아주고, 그리고 또 맛있는 것도 같이 먹으러 갈 수도 있고, 또 언제든지 하고 싶은 얘기 있을 때 그런 어떤 얘기든지 같이 나눌 수 있는 언니가 되었으면, 누나가 되었으면 좋겠네요.
저는 정말 많은 사랑을 받아왔고요. 작년에, 아니, 그쵸? 작년 이천이십일 년에, 어, 여러 사역들을 하면서 또 엄청난 사랑을 많이 받아왔기 때문에 받아왔죠.
음, 새, 저의 새내기 시절은 좀 청년부에 올라와서 모르는 사람도 많고 되게 다가가기 어려운 공동체라고 생각됐던 시기를 좀 더 편하게 다가갈 수 있게 만들어준 그런 시기였습니다.
교회에서는 어, 새내기 때 그냥 조금 더 큰 공간에서 예배를 드리고 조금 더 큰 성가대가 있고 찬양팀도 좀 더 뭐라 해야 되지? 많고 <laughs> 그냥 전체적으로 좀 뭔가 더 커진 공간에 들어가는 기분이 들었어요. 그래서 교회에서는 그런 느낌이 들었고 이제는 학생이 아니라 뭐라 해야 되지? 청년이라는 이름으로 불리게 되니까 뭔가 좀 어색하기도 했고 항상 이렇게 학교라는 울타리 <laughs> 안에서만 살아왔다면 이제 조금 더 바깥으로 나온 그런 느낌이 많이 들었어요.
저는 새내기 때 오히려 어, 막 많은 사람들을 만나기보다 주변 몇몇 사람들이랑만 이렇게 지내고 좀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았던 것 같아요. 의외로. 그래서 좀 충전도 됐지만 또 다운된 시기도 있었는데, 근데 이제 또 이 학년 때부터는 더 교회 공동체나 뭐 학교 신앙 공동체 이런 것도 하고 또 다른 사람들도 되게 많이 만나면서 더 활기차게 보냈던 시간인 것 같아요.
어, 살, 어, 몇 년 안 사셨겠지만 이십 년 살면서 가장 사랑을 많이 받았던 기억이 될 만한 그런 일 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
새내기라면 좀 청년부에 적응하는 시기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 시간을 어, 편하게 만들어주고 싶어요.
그냥 기억에 남고 그냥 나 새내기 때는 뭐 어떤 언니랑 이런 얘기도 했고 뭐 교회에서 예배도 자주 드렸었지라고 이렇게 그냥 추억할 수 있을 만한, 기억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시간을 보내고 싶어요. 네.
어, 저는 그래도 친구들 비대면이라서 또 코로나 때문에 힘든 것들도 많이 있겠지만 또 전체로도 보는 것도 좋고 또 이제 또 소규, 소규모로 이렇게 오순도순 만났을 때 또 나눌 수 있는 얘기들도 더 많으니까 그렇게 한 번씩 좋은 시간 가지면 좋겠습니다.
제가 보기보다 어려서 아는 게 많이 없기 때문에, 어, 모르는 게 있어도 제가 답변을 못 해줄 수 있는데 그거는 좀 이해를 해줬으면 좋겠어요. <laughs>
음, 사실 리더 같은 권면하는 자리가 처음이고 하다 보니까 권면이 강요로 들릴 수가 있을 텐데 그 점을 좀 넓은 마음으로 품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잔소리를 하겠다?
아니.
저도 잘 모르는 게 많아요. 그래서 이렇게 리더 같은 것도 거의 처음 해보고 그러는 거니까 많이 서툰 부분이 있을 텐데 그런 것들을 잘 이해해줬으면 좋겠습니다.
어, 저도 완전 베테랑이란 느낌보다는 <laughs> 나이는 좀 더 있지만 먼저 이렇게 연락하는 것도 조금 어려워할 때도 있고, 그리고 딱 이름이나 얼굴을 한 번에 다 외우지는 잘 못해요. 하지만 <laughs> 그래도 사랑하는 마음으로 노력할 테니 잘 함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.
음, 계속 편한 사이가 되었으면 좋겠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어느 정도 편했으면 좋겠냐면 집 갈 때나 심심할 때 전화할 만큼 편한 사이가 되었으면 좋겠고 전화 주세요.
번호 안 알려줘?
번호는 여기 밑에. <laughs>
새내기 이 시기를 좀 저희들과 함께 그리고 목사님들과 전도사님이랑 함께 더 즐거운 시간을 일 년을 보내보면 좋겠습니다.
하고 싶은 말은 교회에 계속 꾸준히 나오면 좋겠고, 어, 후회하지 않는, 시간을 막 낭비하지 않는 한 해를 보냈으면 좋겠다.
해주고 싶은 말은 <laughs> 우리 새내기들도 어, 이제 예쁜 스무 살 주님 안에서 기대하고 또 많이 충전하면서 즐겁게 보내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 <laughs>